로야님도 근데 kill 미션 받았어?
아, 발로를 해야지만 kill mission이 있는 거야?
거의 그렇죠?
에프피에스를 그래도 주력으로 하는 사람한테 주는데 여재님은 이제 에프피에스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은 아니라.
<clears throat> 예전에 좀 하다가 이제 안 하니까 좀.
이제 여재님한테 미션 줄 거면 그런 걸 줘야지. 노스레로 수렵하기.
첫 번째 A지.
오케이, A 확인.
바꿔드릴까요?
잡아줘! <laughs> 왜 아무도 없어 뒤에.
그냥 다 쏘고 있었어. 못 늦은 것 뿐이야.
아파.
위에 오는 거 짤.
위에. 아, 옆 있다. 계단. Last heaven. Nice.
Nice.
쓰러져야만 한다면.
들어왔다. 신.
타이밍 보스.
헤드. 아, 헤드 한 마리인데.
아마 둘 다 안에 있을 거야.
오른쪽 문.
네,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아, 있었어.
헤드 위치 물어.
어, nice.
Nice.
여자님은 제일 좋아하는 그거 뭐예요?
사이퍼 좀 많이 했었죠?
근데 왜 안 해요 지금?
그냥. 아, 이유가 딱히 있는 건 아니긴 한데 좀 다양하게 하고 있죠. 연막 빼고.
후이님이 일선 보여주나?
전 타격 못해요.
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.
좋다.
레이나 할라 했는데 할 네?
겹쳐봐.
어? 어?
어? 킬조이 거의 손에 꼽힐 정도 아닌가?
<laughs>
이거 맞아.
어?
어색해. 쿠엠 위에 킬조이가 있는
나 근데 킬조이 할 줄 모르긴 해.
그럼 그냥 스킬 사지 말고 총만 쏴.
아, 그럴까?
그것도 괜찮을 듯.
다 찍혔다 지금 비씨.
아, 여기 있네. 아.
B일 것 같아.
어, B, C다. C 들어갔다. C 들어갔다.
어, C다, C.
Garage.
아, garage.
Garage B. Garage랑 B 돌.
Garage.
아, 이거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C. 어.
이렇게 오고 있다.
어머.
까비.
여기.
근데 mid 조심.
잠시만.
아, 요루 요루 들어왔어요. A로.
들어가자.
새끼 뭐야?
Nice.
요루 잡았어. Nice.
Nice. 바로 해체 해체.
해체하면 될 듯?
오케이.
이거 C로 안 와서 심심해요.
그럼 A 올래요? 제가 C 갈게요.
아니요.
뭐야?
뭐지?
이건 또 뭐요?
어이, 어이, 어이.
감시 둘이 저렇게 어지럽게 세팅해놓으니까 안 가지. 죽으러 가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
한 번은 와줄만 하잖아.
무서워서 안 가.
아, 여기 있네. 아.
안 돼서. 까비.
아유.
저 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.
나오는 건 볼 수 있어.
혼자야?
스파 다운.
스파?
하나 더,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.
아우.
이러면 셋 다 있어.
그럼 다 숏이야, 다 숏이야.
삥 깠었어.
어, all short이야, all short.
Last 요루.
예, 슛.
그냥 빠진 거 모르고.
빠졌다,
빠졌을 것 같은데?
빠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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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nice.
나 포탑에 죽었어.
나이스.
Nice.
뭐야, 왜 죽었어?
<laughs> 뭐야?
Nice.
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
<laughs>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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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인님 좀 늦게 왔으면은 포탑이 안
이거지, 이거지.
어.
죽였어. <laughs>
이돌.
아, 비, 삐돌.
막.
<coughs>
아이 루엔이야.
어, 뭐야, 어떻게 알고 썼어? 그니까 말이 안 되네.
예측이지 뭐.
바로 붙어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까비.
아, 이거 잡았어야 됐는데 캘러브 아쉽다.
이 이난 사운드인데?
나이스.
이 자식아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번 더. 아우, 백, 백사십.
나이스.
나이스.
이번 판 다 합쳐서 팔십팔 킬 했는데?
아니, 선생님 개인 킬도 까셔야죠. 합산도 합산인데.
개인 킬은 뭐 나중에 까면 되죠.
<laughs>
이번 달 안에 다 깜. 천 킬이 진짜 확률 개 하자거든요. 두 번 뽑았어 연속으로.
아니, 이거 합산kill 우리가 다 많이 잘 까주는데 뭐 없나?
아, 나 영킬 해야겠다 이제.
나중에 만난 거 사준다 해도 안 올 거잖아요 당신들은.
아, 파업해야겠다.
아, 미치.
나 힐만 들게.
아.
아, 나 연막만 깔게.
나 눈총만 깔게. 아, 근데 치킨 에바긴 하다. 사람이 몇 명인데 치킨이.
그 아니 손해가 더 막심한데?
<laughs> 어.
마이너스잖아, 마이너스.
이거 그냥 애들 잡아야 돼. 갈 마음 없어 보이는데 웬니?
뒤에 소리 났는데?
아, 아, 또, 얘 또 언제 또 왔어?
어, 위에 올라왔다. 여기, 여기.
내 동료를 죽이.
어?
나이스.
어?
바로 죽여, 바로 죽여. 나이스.
어? <laughs> 얘 뭐야?
개꿀kill?
에.
이건 또 뭐야?
<laughs> 오퍼, 오퍼.
이거 이거 사주한 거 아니야 이거? 이건 이상한데? 알바 고용했는데 이거?
이걸 사서 하겠냐고 씨.
<laughs>
이게 아니면 저 세이지의 플레이는 이해가 안 가는데?
아,
아,
아, 쏘린.
잘했는데.
공격팀
어, 뭔 서렌이야.
어, 개노잼.
저 진심으로 합니다 게임.
아, 망했다.
아, 왜 세이지가 어때서?
응.
<laughs>
세이지가 뭔지 보여드림. 자, 일단 세이지는 일라에 셰리프를 삽니다.
어요?
하지만 셰리프를 사면 뜯어먹으러 올 하이에나가 많으므로 딴 걸 삽니다. 여기 하이에나 두 명 보이시죠?
왜 두 명이라 그래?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.
에이, 전적 있잖아요.
제가 뺏어 먹은 거 본 적 있으세요?
선언했잖아, 선언 아까.
나는 여제님 거였어. <laughs>
<laughs>
여제님, 하이에나 붙었음.
네.
아, 조용히 봤는데 왜 얘기해요?
<laughs>
<laughs>
피해자 모임끼리 서로 지켜야지.
이거 한 명 남아 있어야 돼. 좋으니까.
매치 포인트.
아, 근데 어떻게 시, 칠 대 십이 대까지 왔다.
아, 까비.
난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.
<clears throat>
이봐. 아, 미친.
까비.
까비.
아베.
수비팀.
아, 이제 좀 감도 익숙해지고 시작했다.
이제 보여주는 건가?
아니요, 이제 풀리는 중인데 방금 그게 최선이었습니다.
그 발로가 질리긴 시작했어.
아, 더 삶아 먹어야 되나?
맞아. 막 하고 싶다. 씨.
바로 붙었다.
되도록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.
아, 씨발.
잡았다.
잡았.
아, 나 풀어야 돼.
잡았어.
어어어?
여기서 잡혀.
잡았어. 잡았.
응, 막판. 수고.
<laughs>
<laughs> 근데 막판 이겼다.
오케이.
그렇죠. Good good.
어떻게 이겼지?